네, 안녕하세요, 올리비아님. 저희 촬영 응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통 대기업부터 IT 기업에서 조직문화 일을 수행하고 있는 이제 해가 바뀌어서 9년차 직장인 올리비아입니다.
네, 조직문화 일이라고 하면은 HR에 소속된 일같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조직문화 직무란 구체적으로 어떤 직무일까요?
당연히 이제 HR 부분에 속해 있고요. 이제 저는 조직문화팀에서 일을 계속 해왔는데, 조직문화팀에서 하는 일들이 사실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사실 HR 부문 내에서 진행하는 뭐 평가 제도와도 협업해서 진행을 할 수 있고, 그 외에 뭐 조직 캠페인이나 다양한 조직 개발 솔루션이나 리더십 교육 등을 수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조직문화팀에서 하는 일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회사가 지향하는 일하는 방식, 그리고 core value가 실제로 구성원들에게 심어지고 현업에서 구성원분들이 일을 하실 때 실제로 우리가 지향하는 이런 core value와 일하는 방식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는 전반적인 교육이나 활동들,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진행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직 문화를 약간 맛보신 분들이나 얼핏 들어보신 분들은 뭐 조직의 이벤트를 구성한다던가 아니면 행사를 주최하는 업무가 아닐까라고 오해하시기도 하는데, 현재 IT 스타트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데 요즘 하고 계시는 구체적인 업무 내용에 대해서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조직문화 팀을 진짜 맛배기로 보신 분들은 이제 이벤트를 하는 팀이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뭐 제가 현 직장이 아닌 이전 직장을 이제 대기업에 다녔기 때문에 이벤트를 하는 팀은 사실 따로 있었어요. 뭐 ER팀이라고 해서 좀 구성원들의 이런 펀한 업무 환경? 약간 그런 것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팀이 따로 있었고, 뭐 ER팀 외에도 조직문화팀에서도 저희가 뭐 구성원들이 저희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다양한 제도들이 정착하는 데 있어서 이벤트가 필요하다, 구성원들의 이런 참여가 필요하다 라는 부분에서는 저희도 당연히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사실 이벤트가 주요한 업무는 아니고요. 수명 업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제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조직문화 업무는 신규 입사자 onboarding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고, 저희 조직문화 진단이나 저희 리더십 진단을 실제로 상하반기에 하고, 저희가 지향하는 목표 대비 부족한 부분들이 뭐가 있을지 분석한 후에 HR 제도들을 개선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소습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리더십 교육도 하고 있고, 그리고 회사의 가치나 core value, 그리고 일하는 방식, 이 실제로 구성원들에게 구성원들이 행동에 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문화팀의 KPI에 대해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의 경우에는 이제 상하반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 문화 culture survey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 culture survey 지표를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신규 입사자 onboarding 프로그램 지표도 보고 있습니다.
조직문화 담당자로서 대기업도 경험해보셨고 스타트업도 경험을 해보셨어요. 이전에는 대기업에서 조직문화를 담당하셨는데 대기업과 스타트업의 업무 차이가 있을까요?
실제로 좀 근본적인 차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조직문화 팀 그리고 조직문화 업무라는 게 지향하는 게 결국은 회사의 이런 비전, 가치가 실제로 회사가 목표하는 방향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거라는 거는 이제 동일한데, 아무래도 좀 조직 문화의 성숙도에 따라서 저희가 진행하는 일들의 이런 depth나 약간 일의 범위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대기업의 경우에는 조직 문화가 왜 중요한지, 조직 문화 팀이 어떠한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경험들이 대부분 있으세요. 그래서 실제로 기업에서도 뭐 10년, 20년 이상 이런 조직 문화에 대해서 회사의 이런 회장님들이 많은 가치를 그리고 중요하다라고 강조해 오셨던 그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일반 구성원분들 그리고 리더에 계신 리더십 분들은 아, 조직 문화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런 인식 자체가 있어서 저희가 진행하는 제도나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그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는데, 스타트업이나 뭐 제가 재직했던 다른 IT 회사의 경우에는 조직 문화가 왜 중요한지에서부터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일부 분들은 이제 이미 알고 계신 조직 문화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대다수가 그렇지 않으셨기 때문에 조직 문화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설득부터 항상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조직문화 관련 글들을 보면은 OKR이나 Agile 같은 키워드가 많이 보이는데 이러한 키워드들은 각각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OKR과 Agile도 결국은 조직 문화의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OKR의 경우에는 이제 목표 관리 프레임워크로서 이제 한 3에서 5년 정도의 이제 핫한 키워드로 떠오르기 시작한 목표 관리 프레임워크인데요. OKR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리더와 구성원 간의 이런 수시 피드백, one-on-one, 그리고 기존의 뭐 대기업이나 어쨌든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에서는 평가를 할 때 상하반기 1년 2회 하면서 이 결과 중심으로 이제 평가가 되었다면, OKR의 경우에는 리더와 구성원이 수시로 이 업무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면서 목표가 잘못되었다라고 판단됐을 때는 수시 바꾸고, 그리고 이 결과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장애 요소가 있다거나 지원이 필요한 사항 등이 있을 때에는 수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이러한 점들을 발견하고 좀 개선해 나가는 이런 과정들이 좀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의 경우에는 좀 리더와 구성원 간의 이런 one-on-one 미팅이라는 거 자체가 잘 없었고, 수시로 소통한다라는 게 보통 없고, 구성원이 리더한테 보고하고 이 보고에 대한 결과를 얻는 약간 그런 좀 일방향적인 소통이었다면, OKR의 경우에는 보고가 아닌 이 현황에 대해서 공유하고 이 현황을 더 나은 그리고 지향하는 목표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는 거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agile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다 보니까 이런 장기 프로젝트보다는 단기 프로젝트로서 이제 스쿼드 단위로 조직을 운영하면서 좀 빠르게 빠르게 시장이 좀 최소 단위로 MVP를 내놓고 이거에 대해서 시장의 의견을 받아서 빠르게 수정해 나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 방식을 변화해 나가기 위한 키워드로서 agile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시면은 본인이 기획하신 조직 문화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성공적인 사례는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MZ 세대 소통이 참 이슈가 많이 되었고, 현재도 이제 알파 세대가 온다라는 이제 것까지 오면서 기업에서 참 MZ 세대 소통 키워드가 여전히 이슈이고 핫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통 대기업을 퇴사하고 일반 IT 기업으로 입사를 하면서 이제 경영진분들께 받은 첫 번째 미션이 30대 그리고 20대 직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런 자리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미션을 제가 받았는데요. 이때 회사에서는 이제 그런 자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소통, 리더와 구성원이 소통하는 자리가 하나도 없었는데, 제가 한 단기간에 세대 간, 그리고 리더 구성원 간, 계층 간, 직무 간, 그리고 전 구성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소통 프로그램들을 좀 기획을 해서 실제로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했었는데, 이때 많은 구성원분들이 아, 우리 회사에도 이렇게 리더랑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 좋다. 타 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게 돼서 되게 좋다. 그리고 뭐 타 프로젝트가 런칭되었을 때 이거를 소개하는 그런 소통 자리도 마련했었는데, 아, 실제로 뭐 이런 프로젝트도 신문 기사를 통해서만 들었는데, 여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구성원분들께 직접 이 프로젝트의 과정이나 결과나 이런 생각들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서 참 좋았다라는 피드백을 들었었고, 실제로 소통 그 지표가 많이 개선됐었어요. 그래서 좀 이 부분이 조금 제가 생각했을 때 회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획하신 조직 문화 중에 아쉬움이 남았던 사례도 있을까요?
조직문화 진단, 이제 culture survey라는 거는 뭐 제가 8, 9년 동안 계속 이제 상하반기에 어느 회사에 있었던지 항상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항상 조금 아쉬움이 남는 거는, 조직문화 진단을 했을 때, 어쨌든 가장 구성원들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는 연봉이나 인센티브 제도인 것 같더라고요. 저 역시도 당연히 뭐 직장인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좀 그런 정책들의 좀 조직 culture survey 지표가 좀 좌우되는 모습들을 좀 항상 보면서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봉이나 인센티브가 책정이 되거나 이것도 이제 뭐 연봉 인상률 올해는 어떻게 되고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뭐 등급별로 인상률을 이렇게 책정할 것이다라고 책정이 될 때 좀 제가 매번 느끼는 게 이제 구성원들한테 좀 이거를 전체 오픈하고 좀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좀 저는 생각을 하는데 또 조직문화 담당자이기도 하고 사실 어느 회사에 있다 좀 그런 부분은 여전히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재원이라는 건 한정되어 있으니까 좀 이런 연봉 책정, 인센티브 책정이 구성원분들의 이야기를 또 듣기 시작하면 워낙 어쨌든 구성원분들은 많이 받는 게 좋으니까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열린 커뮤니케이션을 하면 좀 어려운 부분들이 당연히 있겠지만 좀 그런 부분들이 저도 아직은 좀 해결하지 못해서 그런 부분들을 뭐 저희 평가 제도 이런 쪽을 담당하고 계신 분들께 여러 번 이야기는 했지만 좀 그런 부분을 실제로 제가 좀 해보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진행했던 거에 대한 아쉬움보다는 여전히 어쨌든 제가 직장 생활 8, 9년 하면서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구성원들과 열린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못한 부분이 좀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직 문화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와 사례를 알아봤는데 이런 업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 취준생이 갖춰야 될 역량과 스펙은 어떠할까요?
취준생들 스펙은 너무 좋아요. <laughs> 사실 스펙 너무 좋고, 이제는 예전에 제가 취업 준비할 때만 해도 좀 학벌? 뭐 인서울 대학이어야 된다. 뭐 인서울 내에서도 좀 학교에 이런 커트라인이 조금 있었다라면, 요즘은 사실 그 뭐 학교나 뭐 전공 이런 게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고요. 신입이더라도 뭐 일단 첫 번째로는 뭐 인턴 경험이 관련된 경험이 있는지를 가장 많이 보는 것 같고, 인턴 관련 경험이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런 사람에 대한 관심, 내가 이런 사실 조직 문화 일을 포함해서 HR 업무를 하다 보면 구성원들의 이런 다양한 의견들을 주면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에 대한 일들을 상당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기획력과 그리고 도전 정신이 있는지를 좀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면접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조직 문화 팀원을 뽑는 면접 자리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을까요?
네. 앞선 답변과 조금 이어지는데요. 첫 번째로는 뭐 어쨌든 대학생활 혹은 뭐 인턴 등등 활동을 하면서 본인이 기획을 해서 성공 사례 그리고 실패 사례를 저는 이제 많이 여쭤보는 것 같고 인생에서 가장 도전적인 일을 항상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대기업에서 IT 스타트업으로 오셔가지고 조직 문화를 담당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만들어가고 싶으신 커리어 패스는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이제 사실 조직문화 직무에 상당히 저는 좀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다른 직무를 해보지 않아서 이렇게 말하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제 직무에 대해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 조금 조직 문화 전문가로서 내부 그리고 외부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이제 회사 내부에서는 미션을 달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구성원들이 조금 더 업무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 구성원들이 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 제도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제 가장 우선 목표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좋은 기회들과 다양한 것들이 허락이 된다면 좀 저는 외부에서도 다른 뭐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이 좀 조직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조직 문화 전문가, 조직 문화 코치가 되는 게 제 직업적인 목표입니다.